그래서 한번 쭉 읽어보시면 될 것 같아요. 동위원소 3개입니다. 이거 이렇게 보면 희미해져가지고 흐릿해가지고 알아보기 힘드니까 인터넷에서 찾아보세요. 아니면 책에 있거나. 어려워.
크롬 동위원소는 대기 중의 산소량을 추적하는 역할을 바탕으로 하며 크롬과 망간은 지구의 초기 지각 암석에 상당히 흔한 광물이랍니다. 포가 떼는 바람에 자주 찍어서 올리겠어요. 구독과 추천 후원은 제게 큰 힘이 됩니다. 감사합니다.